안녕하세요. 또리사랑입니다. 제가 오늘은 그린파라다이스 농장에 나왔습니다. 그린파라다이스 농장에서 예쁜 애들 한번 찍어 볼게요. 그린파라다이스 농장에 제가 오래간만에 나왔는데요. 이제 그린파라다이스 농장에도 택배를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택배하기 좋은 애들로 한번 찍어 볼게요. 네, 그럼 그린파라다이스 농장에 어떤 아이들이 있나 같이 한번 가보실게요. 이렇게 창들도 멋진 창들이 많은 농장이거든요. 그린파라다이스 농장은 창들도 많고 또 이렇게 국민 다육들이 예쁜 애들이 참 많은 농장이에요. 그럼 오늘 어디 예쁜 애들 한번 보고 가실게요. 네, 이 아이 아주 초록초록하고 너무 예쁘네요. 이 아이는 터치미라는 아이인데요. 터치미. 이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이거 한몸 군생인지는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아주 예쁘게 생겼는데 이런 아이는 만 오천 원 합니다. 만 오천 원이요. 이 아이는 루신다, 루신다 군생인데요. 이게 좀 오래 묵은 묵둥이에요. 루신다. 이런 아이는 만 원 합니다. 루신다 만 원이요. 이 그린파라다이스 농장은 그동안에는 이렇게 택배를 하지 않으셨었는데요. 이제 올 겨울 들으면서 이제 택배를 하시기로 이제 준비 중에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이제 택배를 신청하실 분들은 이렇게 영상 보시고 예쁜 애들 있으면 빨리 찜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농장은 굉장히 이쁜 군생들이 많은 농장이에요. 그럼 요 아이는 에스메랄다, 에스메랄다 군생인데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에스메랄다가 흔히 외두로 많이들 있는데요. 요 아이는 적심군생 같아요. 적심군생 같은데 요런 아이들은 만 원 합니다. 적심군생이라도 요런 아이들 좀 깊이 심어주면은 하나도 표 안 나거든요. 양진, 양진 요런 아이도 만 원 합니다. 양진도 굉장히 좋죠. 이거 이렇게 군생이에요. 양진 군생. 이런 아이도 만 원 합니다. 네, 이 아이는 로망, 로망이라는 아이인데요. 로망 군생이에요. 이렇게 로망 군생인데 아주 따글따글하죠. 네, 아주 빛깔도 예쁘고 아주 이런 아이는 만 오천 원 합니다. 로망 만 오천 원이요.
아, 요 아이는 굉장히 이렇게 물도 예쁘게 들고 예쁘네요. 요 아이는 핑크 크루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핑크 크루. 이런 아이는 만 원 합니다. 만 원이요. 이렇게 군생들이 굉장히 예쁜 애들이 많아요. 요 농장에는. 근데 이제 여지까지는 이렇게 택배를 하지 않으셨었는데 이제 택배를 이제 하실 거예요. 요 아이는 스피나라는 아이인데요. 스피나. 스피나 이렇게 군생이에요. 아, 예쁘죠? 이런 스피나 이런 아이는 만 오천 원 합니다. 스피나 만 오천 원이요. 네, 이 아이는 핑크팁스인데요. 핑크팁스 묵둥입니다. 핑크팁스 묵둥인데요. 아주 목대도 이렇게 아주 큼직하고 좋죠. 핑크팁스 이런 아이도 만 원 합니다. 핑크팁스 만 원이요. 네, 이렇게 백분을 뽀얗게 쓰고 굉장히 이 아이 예쁘게 생겼는데요. 이 아이는 백년이라는 아이예요. 백년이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가 지금 이만 원 합니다. 백년 이만 원이요. 아유, 굉장히 예쁘게 생겼어요. 이렇게 사이즈도 굉장히 좋아요. 요 화분이 십팔 센티미터 화분인데요. 요 화분에 꽉 차고도 넘칩니다. 이런 아이 이만 원이요. 네, 이 아이는 노블레드 군생인데요. 이렇게 아주 따글따글합니다. 이렇게 물도 예쁘게 들고 아주 웃자라지도 않고 모양도 바트게 자라가지고 굉장히 예쁜데요. 이런 아이는 만 원 합니다. 노블레드 만 원이요. 네, 이 아이는 아주 굉장히 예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군생으로 이렇게 화분 바깥으로 이렇게 나간 아이도 있고, 이렇게 라밀라떼라는 아이인데요. 라밀라떼. 아우, 굉장히 예쁘죠. 라밀라떼 이렇게 군생으로 생겼는데 굉장히 예쁘게 생겼습니다. 이런 라밀라떼 이런 아이는 만 이천 원 합니다. 라밀라떼 만 이천 원이요. 아, 요 아이 굉장히 예쁘네요. 요. 아우, 이렇게 군생인데 요 아이가 더스티 로즈거든요. 더스티 로즈 군생인데요. 아우, 아주 이렇게 화분이 꽉 찬 이런 군생으로 이렇게 예쁘게 색감이 들고 있는데요. 이런 아이의 가격도 상당히 착하고 좋네요. 더스티 로즈 군생 이런 아이는 만 원 합니다. 더스티 로즈 군생 만 원이요. 이 아이 굉장히 예쁘네요. 색감도 너무 예쁘죠?
네, 이 아이는 집시금, 집시금인데요. 색감이 굉장히 예쁘죠. 이 금 좋아하시는 분들 이 아이 아우 너무 예뻐요. 이 아이는 만 원 합니다. 집시금 만 원이요. 아우, 색감이 아주 햇빛에 비쳐서 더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네, 이 아이는 아주 라인이 굉장히 예쁘게 생겼는데요. 이 아이는 나비복랑이라는 아이예요. 나비복랑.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예쁘게 물들고 아주 따글따글합니다. 이렇게 굉장히 좋습니다. 나비복랑 요런 아이는 만 원 합니다. 나비복랑 만 원이요. 햇빛이 비쳐서 자꾸 얼 보이는 것 같아요. 나비복랑 만 원이요. 아우, 요 아이도 굉장히 예쁘게 생겼는데요. 요 아이는 폴로라라는 아이예요. 폴로라. 폴로라라는 창인데 굉장히 예쁘게 생겼네요. 사이즈도 좋고 이렇게 라인도 굉장히 예쁘죠. 이 아이는 폴로라 만 원 합니다. 폴로라 만 원이요. 굉장히 예쁘게 생겼죠? 네, 이 아이는 핑크 니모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핑크 니모. 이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핑크 니모. 이런 아이는 이렇게 군생으로 생겼는데요. 아주 화분이 넘치고 있어요. 핑크 니모. 요 십오 센티미터 화분이 완전히 넘치고 있는 요런 아이는 팔천 원 합니다. 핑크 니모 팔천 원이요. 아주 굉장히 예쁘게 생겼네요. 아, 요 아이도 이렇게 군생으로 생긴, 생긴 아이인데요. 요 아이는 트루기다, 트루기다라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따글따글합니다. 트루기다, 요런 아이도 팔천 원 합니다. 트루기다 팔천 원이요. 네, 요 아이는 푸베센스인데요. 요 아이 아주 봄이 되면 꽃이 참 예쁘게 피는 아이죠. 근데 요 아이도 제가 길러보니까 아주 햇빛에 달그니까 여름에 새빨갛게 물이 드는 게 굉장히 예뻐요. 봄 되면은 아주 꽃이 예쁜 아이죠. 요 푸베센스 요런 아이는 육천 원 합니다. 푸베센스 육천 원이요. 네, 요 아이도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물들어 있는데요. 요 아이는 동금이라고 합니다. 동금. 동금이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는 팔천 원 합니다. 동금 팔천 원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잎장이 아주 동글동글한 게 통통하게 생겼어요. 네, 이 아이는 이렇게 군생으로 생긴 아이인데요. 이렇게 포트는 지금 이제 한 구 센티미터 포트 같아요. 요 포트가 있는 군기, 군기 이런 아이는 육천 원 합니다. 이렇게 아주 굉장히 예쁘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피멍이 들고 있어요. 군기 이런 아이는 육천 원 합니다. 군기 육천 원이요. 이 아이는 비앙카라는 아이인데요. 비앙카 색감이 너무 예쁘죠? 비앙카 이런 아이도 육천 원 합니다. 요 아이들은 다 이렇게 묵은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아주 이렇게 묵어서 목대가 다 이렇게 아주 길게 올라온 이런 아이들인데요. 여기 농장에 있는 아이들은 거의가 다 묵은 아이들이 많아요. 여기는, 여기는 글램핑크. 이 아이는 글램핑크인데요. 이 아이도 참 이쁘게 물들었죠. 글램핑크 요런 아이도 육천 원 합니다. 글램핑크 육천 원이요. 요 아이들에 비해서 가격은 상당히 쌉니다. 다 이렇게 묵은 아이들이에요. 여기 신입이는 없습니다. 네, 이 아이는 핑크 크리스탈인데요. 핑크 크리스탈 이렇게 예쁘게 생겼죠. 핑크 크리스탈인데 이 아이는 적심을 해가지고 이렇게 아주 자구가 따글따글하게 올라옵니다. 핑크 크리스탈 이런 아이는 오천 원 합니다. 핑크 크리스탈 오천 원이요. 네, 이 아이는 모란이라는 아이인데요. 모란이. 그리고 전 이 아이 오늘 처음 보는 아이예요. 까무스름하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까맣게 이렇게 라인을 그리는 게 굉장히 예쁘게 생겼습니다. 네, 이 아이는 모라니, 모란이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사천 원 합니다. 모라니 사천 원이요. 특이하게 생겼죠. 네, 이 아이는 캐롤. 캐롤은 이렇게 솜털이 보송보송하게 이렇게 나 있는 아이예요. 이런 아이는 사천 원 합니다. 캐롤 사천 원이요. 네, 이 아이도 굉장히 아주 다부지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는 마르셀이라는 아이인데요. 마르셀. 요 칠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어요. 칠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데 이 아이도 묵은 아이예요. 묵어서 아주 짱짱합니다. 이런 마르셀, 이런 아이는 사천 원 합니다. 마르셀 사천 원이요. 굉장히 예쁘게 생겼어요.
네, 이 아이는 집시변이라고 합니다. 집시변이라고 하는데요. 이 아이는 많이 묵은 아이예요. 이렇게 목대도 좋고 아주 군생으로 이렇게 된 아이인데, 이런 아이는 만 오천 원 합니다. 집시변이 만 오천 원이요. 이렇게 집시가 이렇게 변이가 돼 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군생으로 이렇게 자란 아이예요. 이런 아이는 만 오천 원이요. 이런 아이는 상당히 싸네요. 예, 이런 아이 만 오천 원이요. 네, 이 아이는 머니메이커. 머니메이커라는 요런 아이가 작은 아이들로 많이 나오죠. 근데 이 아이는 많이 묵었어요. 묵은 아이라 이렇게 목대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머니메이커 요런 아이는 만 원 합니다. 머니메이커 만 원이요. 이런 아이도 상당히 싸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또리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보시고 이제 택배를 시작하셨으니까 좋은 애들, 마음에 드는 애들 있으면 많이 택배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